마운드는 이제 이상훈 선수입니다.
이상훈.
초구 보겠습니다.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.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이제 이상훈 선수입니다.
이상훈.
초구 보겠습니다. 투볼이 됐습니다.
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
떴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지금은 본인이 생각한 대로 좋은 투구입니다.
때렸습니다. 이 루경입니다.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빠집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
지금은 포크볼인데 약간 저렇게 스트라이크 존에서 갑작스럽게 떨어지면 아무리 컨디션이 좋아
높은 공을 골라냅니다. 투 앤 투가 됐습니다.
있어요.
다시 변화구 풀 카운트입니다.
이제는
육 구는 파울. 칠 구 때립니다. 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는 김태연 선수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
계속 스트라이크 존에서 흘러나가는 투구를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.
투볼 투 스트라이크.
깊숙이 투구를 했습니다만 살짝 빗나갔어요.
유격수 초구.
깊숙이 투구를 했습니다만
볼 원 스트라이크.
저 정도 투구가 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
원볼 투 스트라이크. 투 앤 투가 됐습니다.
지금 카운트.
이 공도 참습니다. 높게 오른쪽에 떴습니다. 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초구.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투볼에서 변화구 투구를 하며
투볼 원 스트라이크. 파울입니다. 끌려나왔습니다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무브먼트가 있는 빠른 볼로 삼진을 잡아냈네요.
채은성 선수입니다.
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.
네, 스윙 스트라이크. 볼 카운트 원 앤 원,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여기서 이 카운트 좋은 투구입니다.
투볼 투 스트라이크. 끌려나왔습니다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오, 정말 좋은 포크볼인데요.